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철경 선생님의 한글 글씨본을 중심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철경 선생님은 이각경 선생님과 쌍둥이 자매입니다. 이각경 선생님은 부친인 이만규 선생님과 월북을 해서 북한의 한글을 체계를 바로잡고, 이철경 선생님은 어, 남한에서 한글 궁서체를 정점에 이르게 하신 분이기도 합니다. 지금까지 어, 갈물서회를 이끌고 그 단체를 왕성하게 활동하게 만드신 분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은 한글을 쓰는 음, 분들이라면은 반드시 어, 알고 있는 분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드리고 한글 교재, 제가 수집했던 교재를 중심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어, 천구백사십육 년에 어, 편찬한 한글 교재입니다. 요 보면 초등 한글 글씨체 첫째 권이 있고 또 둘째 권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폭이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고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것은 일제강점기 시대의 어, 글씨 본의 어, 형식을 갖춘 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이분은 글씨본을 만들, 만들었는데 일제에 의해서 압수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이 앞에 글씨체가 있습니다만은 이것은 제가 수집할 때 그 첫 번째 거는 이것이 처음입니다. 내용을 보면은 모음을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자음이 이렇게 들어가고, 지금 궁서체 쓰는 지읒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다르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기 때문에 참고로 어, 아시면 좋겠습니다. 지읒도 이렇고, 키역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기역도 꺾임이 조금 다소 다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어, 교재에서는 이렇게 어, 편찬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당시 때만 해도 한글 교재가 드물기 때문에 어, 이렇게 필사해서 편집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조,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참고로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초등 글씨 보다 보니까 아주 간단한 글씨를 이렇게 신고 있습니다. 이것도 두 번째 건이다 보니까 어, 조금 다릅니다. 글씨가 좀 촘촘하고 작은 글씨를 다수 수록하고 있습니다. 요 뒤에는 보면 흘림체로 이렇게 아주 정갈하게 써서 수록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어, 구입할 때 낙서이기 때문에 좀 산만합니다만은 이렇게 아주 정성 들어 필사한 것을 책에 싣고 있습니다. 이것이 한글 초등 글씨체 천구백사십육 년도의 자료입니다. 그리고 어, 한글 글씨체 또가 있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천구백사십육 년에 편찬된 글씨입니다. 여기도 머리말을 쓰고 이렇게 첫째 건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때만 해도 이렇게 책을 편찬해서 교재로 활용했다는 것은 아주 어, 대단한 것입니다. 요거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중등글씨본 일입니다. 조선교학도서 주식회사에서 발행하는 것인데, 이것은 옆으로 이렇게 어, 책을 편찬했습니다. 이 보면은 첫 번째 바로 오늘을 매양 두어 이렇게 글씨를 쓰고 있습니다. 이건 중등 글씨본이다 보니까 어, 상급 학생들이 바로 이렇게 볼 수 있게 했습니다. 이것도 보면은 양, 몇 자와 양자 크기가 이렇게 다르고 한 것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약간 고른, 어, 글씨가 크기가 일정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옆으로 쓴 것은 좀 어렵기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쭉 넘어가면 좀 일정하게 또 표현되고, 여기도 태산이 높다 하되 하늘 아래 매이로다, 이렇게 시조를 이렇게 쓰고 뒷부분에는, 어, 흘림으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뒷부분에 보면은 마지막에도 이렇게 청로새는 울며 울며 산속으로 사라지네, 이렇게 해서 삼십육 쪽에 해당하는, 음, 분량으로 책을 편찬했습니다. 이거는 천구백사십칠 년에, 어, 편찬한 중등글씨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천구백오십 년대로 추정되는데 중등글씨본 백영사에서 발행한 것입니다. 여기는 보면은 굉장히 좀 설명을 붙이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때는 치읓을 띄어서 이렇게 또 쓰고 있습니다. 기역은 이렇게 앞에 길게 빠지고 이런 것도 좀 특징적입니다. 이것은 점선을 치면서 이렇게 그 공간 배열을 설명하고 있는 듯 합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보면은 이렇게, 어, 내용을 싣고 있고, 뒤에는 또 시조 같은 것을 싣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의 특징을 보면 한글을 이렇게 쓰고 뒷부분에 한자를 이렇게 자유평등, 독립만세 이런 것을 쓰고 있고, 또 뒷부분에 공자묘당비의 탁본을 조금 심고 있습니다. 한글, 어, 교재이지만 한자도 곁들였다는 것이 좀 특징적입니다. 중등 글씨본 원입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초로 추정됩니다. 이건 천구백오십사 년에, 어, 글씨본입니다. 육 학년 그리고 오 학년까지 있는데 제가 사 학년은 있다고 보는데 구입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은 육 학년은 이렇게, 어, 바로 이렇게 낙엽지는 이렇게 써지고 흘림 쓰는 방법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선생님께서 직접, 어, 손으로 써서, 어, 편집해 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뒷부분에 보면 시조, 시를 신고 있고, 뒷부분에 알 수 없게 이 글씨 종이가 약간 짧게 편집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는 작은 글씨로 이렇게 시를 쓰고 있습니다. 이것이, 음, 천구백오십사 년에, 어, 편찬한 초등글씨본입니다. 그런데 초등글씨본이지만 이 오 학년 거 보면은, 어, 문교사에서 되어 있고, 이것은 교학도서에 되어 있습니다. 이때, 어, 발행처가 다릅니다. 그런데 공리 문교부 인정필은 똑같이 받았는 것 같습니다. 이것이 천구백오십사 년에 초등 새 글씨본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중학 글씨본입니다. 이것은, 어, 천구백오십 년대, 천구백오십육 년에, 어, 편찬한 책입니다. 이것도 보면은 중등 글씨본 삼, 이것도 일, 이, 삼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구입은 못했습니다만 삼을 먼저 보겠습니다. 삼을 보면은 흘림체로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글씨 썼던 흘림체와는 다소 다르게 아주 부드럽습니다. 아주 유려하고, 어, 한글 궁서체가 아주 정리가 많이 된 듯한 느낌을 받습니다. 대한민국 독립만세 이런 것도 보면 흘림이 좋고 이렇게 흘림체로 되어 있습니다. 글씨가 좀 작아지고 이 뒷부분에 보면 글씨가 아주 작게, 어, 흘림체로 되어 있습니다. 글씨 크기는 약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어, 우리 서간체의, 어, 크기입니다. 내용을 상당한 분량을 싣고 있습니다.
삼십오 쪽 뒤 부분에 보면 한문을 이렇게, 어, 신고 있습니다. 삼십칠 쪽부터는 춘하추동 뭐 이렇게 행서피리로, 어, 신고 있습니다. 어, 한문 내용도 굉장히 많이 수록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마지막 그 부분에도 보면은 이 십칠 첩, 왕희지 십칠 첩을 이렇게 탁본을 신고 있습니다. 이것이 중학글씨본, 어, 삼입니다. 그리고, 어, 초등글씨본 천구백오십구 년에, 어, 편찬한 세 권입니다. 사, 오, 육 이 세 권이 있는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사 번부터 사 학년용인 것 같습니다. 이때는 대도문화사에서 발행했는데 이것도 문교부 검정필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 학년일 때는 조금 기본기를 이렇게 쓰고 있고, 이때는 약간 그 초기의 그 기역과는 좀 다릅니다. 여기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시작 부분이 약간 둔탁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읒이 이렇게 삼획으로 형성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 간단하게 사 학년용은 이렇게, 어, 마치게 됩니다. 그리고 오 학년용을 보겠습니다. 오 학년은 <clears throat> 약간 글씨가 작고 선생님께서 글씨 쓴 게 초기의 사십 년대의, 어, 교재 글씨와는 좀 다르게 글씨가 온화한 느낌을 받습니다. 아주 옆으로 써도 획이 일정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밑으로 종소로 이렇게 조금 작게 수록하고 있습니다. 이 뒷부분에 보면은 흘림을 이렇게 쓰는 방법을, 어, 수록하고 있습니다. 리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이 좀 약하게 이렇게, 어, 또 쓰고 있습니다. 좀 특징입니다. 미음, 비읍, 이응, 미음, 비읍, 아이고, 책이 떨어집니다. 이응, 지읒, 그 다음에 흘림, 어, 문장을 이렇게 쓰고 있네요. 그 뒤에 부분을 보면, 어, 한자를 이렇게 일, 이, 삼, 십, 오, 천 이렇게 해서 웹페이지를 할애하고 있습니다.
이 책이 오래다 보니까 굉장히 낡아서 이렇게 조심해서 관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것이 어, 초등글씨본 오입니다. 육을 보겠습니다. 육은 어, 상급 학생인 것 같은데 불국사 석굴암부터 쭉 글씨를 작게 좀 쓰다가 뒷부분에는 흘림을 어, 이렇게 수록하고 있습니다. 흘림을 쓸 때는 여기 보면은 기본 어, 설명 없이 바로 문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동차, 비행기 이렇게 하고 어, 마지막 뒷부분에도 보면 천, 어, 한문을 이렇게 아주 정갈하게 수록하고 있습니다. 이 보니까 선생님께서 한자도 굉장히 음, 고박하고 전하게 잘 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초등글씨본 전세권 중에 사, 오, 육까지 제가 수집한 자료이고, 이때 보면은 예전에 연차 보고서 천구백 금난 여자 중고등학교 계실 때의 선생님의 것입니다. 이 선생님은 천구백육십 년부터 칠십삼 년까지 교감으로 계셨고, 칠십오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교장으로 계셨을 때의 연차 보고서 자료들입니다. 금년여고의 연차 보고서. 그래서 오늘, 어, 간단하게, 어, 선생님의, 어, 교본, 한글 교본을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시간 나는 대로, 어, 자료가 만들어지는 지고 수집되는 대로 첨가해서 설명을 드리고, 어, 예전에 천구백팔십 년에, 어, 선생님 이철경 선생님께서 전시를 열었던 글씨들입니다. 이때만 해도, 어, 글씨가 아주 정점에 다다라서, 어, 그 이상 없을 정도의, 어, 한글의 최고 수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때, 어, 천구백팔십 년도니까 이 작품은 천구백칠십 년에, 어, 썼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그 작품 형식을 취하고 있는데 대다수 궁체 정자와 흘림, 진흘림을 쓰고 있습니다. 이것은 병풍입니다. 아주 정갈하고 어디 하나 때묻지 않는 글씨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예, 오늘 어, 이철경 선생님의 어, 서예 교본을 중심으로 살펴보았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